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르페지오 주법 첫 번째 시간으로 아, 왈츠 아르페지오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왈츠는 어, 맨 처음 시간에 스트로크에서 이제 배웠듯이 사분의 삼 박자짜리 또는 팔분의 육 박자짜리 노래에 어, 사용이 되는 반주법으로 어, 스트로크 외에 조용한 부분에서는 아르페지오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아르페지오는 코드를 잡은 아, 줄을 하나씩 튕기는 반주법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로 아, 오른손을 그 사용해서 그 튕기게 되는데, 오른손 기호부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기호가 엄지서부터 네, P, 그리고 검지 손가락이 T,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이 M, 그리고 약지 손가락이 A. 네, 자, 엄지 손가락부터 P, 그리고 네, I, 가운데 손가락이 M, 그리고 어, A, 예, 약지 손가락이 A가 됩니다. 네, 지금 손가락 번호가 어, 아래 그림에 나와져 있는데요. 네, 엄지, 그리고 검지, 중지, 그리고 A, 네, 약지 손가락이 됩니다. 자, 이 손가락들이 줄을 담당하는 위치가 따로 다 있는데요. 엄지 손가락은요, 어, 엄지 손가락은 네, 이제 이쪽에 나와져 있는데, 엄지 손가락은 으뜸음을 담당을 하게 돼요. 엄지 손가락. 요 토닉, 네, 맨 처음에 나와져 있지만, 네, 엄지 손가락은 으뜸음을 담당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A 코드일 때는 오 번 줄 라, 오 번 줄 라를 튕겨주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어, 이 세븐 또는 이로 시작하는 코드다. 그러면은 어, 육 번 줄 미, 네, 지금 요 아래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림에. 자, 그리고 뭐 D 코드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 사, 사 번 줄 레. 네, D 코드를 눌렀을 때는 이렇게 사 번 줄 레를 튕겨줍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손가락들이 어, 다른 줄을 튕기게 되는데요. 지금 이쪽에 나와져 있는 거가 왈츠 아르페지오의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어, 토닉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줄을 튕기게 되는데, 자, 토닉은 아까 얘기했듯이 으뜸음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A 코드일 때는 으뜸음이 오 번 줄 라다라고 여기 써져 있었어요. 네, A 코드일 때 오 번 줄 라.
어, A 코드일 때는 오 번 줄 라를 튕기고 그 다음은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줄을 타, 차례대로 튕겨주게 됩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어, 으뜸음은 엄지손가락이 되고요. 그러면은 나머지 손가락들이 줄에 튕기는 위치는 이쪽에 나와져 있어요. I라는 손가락, 검지라는 손가락은 삼 번 줄을 튕기게 되고, 네, 그리고 중지, 가운데 손가락은 이 번 줄. 네, 그림으로 좀 그려볼까요? 하나씩. 네. 네, 삼 번 손가락은, 네. 아, 아, 삼 번 줄은 I라는 손가락. 네, 그리고, 어, 이 번 줄은, 네, M, 가운데 손가락. 그리고, 어, 삼 번 줄은, 아, 삼 번 줄은 했죠. 일 번 줄은 A, 약지라는 손가락. 네, 또 다시 나머지 이 번 줄, 삼 번 줄, 네, 차례대로 이제 튕겨주게 되는데, 이 방법을 그대로 그 다른 데에서도 적용이 돼요. 줄을 담당하는 손가락이, 아, 뭐 A가 뭐 이 번 줄을 담당한다든가 M이 뭐 다른 뭐 일 번 줄을 담당한다든가, 아르페지오에선 그렇지가 않고, 어, 기본적인 아르페지오에서는 네, 지금처럼 삼 번 줄은 I, 이 번 줄은 M, 일 번 줄은 A라는 손가락을 사용을 합니다. 자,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는 기본적인 방법이 돼요. 기본적인 방법이 되고, 음, 쓰리핑거라는 반주법에서는 줄 위치가 조금씩 어, 틀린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토닉부터 말씀드린 대로, 어, 줄 차례대로 튕기는 방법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나와져 있는 방법 그대로예요. 토닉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A 코드를 예를 들겠습니다. A 코드는 으뜸음이 오 번, 그리고 삼 번 줄은 I, 이 번 줄은 M, 일 번 줄은 A, 나머지 다시 이 번, 삼 번. 자, 줄을 튕기는 위치는 여기 사운드 홀, 기타의 사운드 홀 근처를 튕겨서 해주시면 되시고, 어, 손이 줄 쪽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되고, 어, 손목을 앞으로 틀어서 좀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끔 해주시면 좋으세요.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A 코드를 예를 들어서 A 코드일 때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조심하셔야 될 거는요, 튕기고 나서, 어, 튕긴 손가락들이 줄에 다 있으면 안 돼요. 앞에 공중에 떠 있게끔. 그래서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네. 자, D 코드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D 코드는 으뜸음이 사 번 줄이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사 번 줄 내. 어, 요거 좀, 네, 교정을 해야 되겠죠? 네. 자, D 코드는 사 번 줄 내. 그러면 토닉 자리에는 D 코드인 사를, 어, 집어넣고 으뜸음. 나머지 방법은 똑같이. 자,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삼, 이, 일, 이, 삼. 네, 박자는 팔 분음표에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세븐 코드일 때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븐일 때는, 어, 육 번 줄을 튕겨주시면 되세요. 이 세븐일 때는 이로 시작한 거 으뜸음 육 번. 네. 어, 이 세븐일 때는 으뜸음 육 번 줄을 튕겨서, 어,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육, 삼, 이, 일, 이, 삼. 자, 기본 아르페지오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 아르페지오를 이쁘게 소리 내기 위해서는, 어, 엄지, 검지, 중지, 약지의 손톱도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것처럼, 어, 조금씩 길러 주셔야 되세요. 어, 네. 지금 아마 안쪽에서 봤을 때는, 어, 본인이 안쪽에서 이제 봤을 때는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가 보일 수 있게끔. 네, 지금도 카메라에 좀 보이긴 하는데, 네, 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끔 길러주시고, 어, 손가락 끝으로 튕기시면서 손톱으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줄이 탄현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야 이쁜 소리가 나는데, 이거에 대한 거는, 어, 다시 나중에, 어, 기회가 있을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운 방법을 가지고, 어, 차례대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으세요. A 코드, 이 세븐 코드, A 코드, D 코드, A 코드, D 코드, 이 세븐 코드. 자, 가장 쉬운 A 코드, D 코드, 이 세븐 코드로 하는 이유는, 어, 맨 처음부터 코드가 약간 어려운 거라면은, 예를 들어서 F 코드 같은 경우 소리 잘 안 나실 텐데 F 코드로 아르페지오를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어느 소리는 나고 어느 소리는 안 나고 이제 그러면은요, 더 흥미가 떨어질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아, 본인이 가장 소리를 잘 낼 수 있는 코드로 먼저 연습을 하시는 거가 아르페지오 어, 흥미를 조금 더 이어갈 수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이 아르페지오는 코드 소리를 하나씩 하나씩 튕겨야 되기 때문에 어, 소리가 더 안 나서 흥미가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줄이 소리가 잘 안 나는 줄은 다시 한번 왼손이 제대로 눌러졌는지 확인하실 필요도 있으세요. 자, 지금 A, 이세븐 한 번씩 한 번씩 쳐보겠습니다. A 코드 뜸음 오 번, 오, 삼, 이, 일, 이, 삼, 이세븐 코드 뜸음 육 번, 육, 삼, 이, 일, 이, 삼. 볼게요. 도돌이표 반복. 네, 한 번씩 하는 게 바꾸는 거가 이렇게 그 노래마다 이렇게 나와 있을 수가 있는데, 연습하실 때는 아, 두 번씩 또는 네 번씩 하셔도 돼요. 한 번 더. 네. 자, 아르페지오 튕기는 방법에 조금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어, 왈츠 아르페지오 변형 형태를 살펴볼 텐데요. 아르페지오의 변형 형태는 줄 순서를 어, 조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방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T 삼, 이, 일, 이, 삼 이렇게 되어져 있지만 줄 순서를 기타 치시는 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어, 줄을 순서를 바꿔서 연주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할 수가 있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고, 어, 그리고 이 아르페지오 같은 경우에는 그 좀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코드 잡았을 때 소리가 제대로 안 나는 부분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어, 왼손에 대한 어, 잡는 방법도 다시 제대로 눌러졌는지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기초 왈츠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